1차 계약금 500만 원에 계약금 5%로 입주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게다가 중도금 무이자 혜택까지 드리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바로 용인시 처인구의 새로운 랜드마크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입니다. 반도체의 왕좌 자리를 차지하며 HBM 반도체를 생산하고 있는 SK하이닉스에서 단 10분 거리에 위치한 최상급 입지입니다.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방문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 그럼 클러스터 용인 경남아너스빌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클러스터 용인 경남 아너스빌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양지면 양지리 713번지 1원에 자리하며 지하 3층부터 지상 29층 13개 동 총 997세대의 웅장한 스케일을 자랑합니다. 세대당 1.4대의 넉넉한 주차 공간은 물론 실수요자들의 선호도가 가장 높은 84제곱미터, 희소성 높은 123제곱미터로 구성됩니다. 또한 약 1.7m 더 넓은 6.2m의 초강폭 거실과 남향 중심의 단지 배치와 판상형 맞통풍 구조로 쾌적한 일상생활이 가능하겠습니다. 커뮤니티 시설 또한 빼놓을 수 없는데요. 피트니스 센터, GX룸, 골프 연습장, 스크린 골프, 키즈룸, 독서실, 작은 도서관까지 다양한 시설이 마련돼 편리한 이용 가능하겠습니다. 단지 인근으로 양지초등학교가 위치해 있고 초중학교 신설을 통한 도보 통학권 확보로 자녀 안심 학세권 갖춰지겠습니다. 생활 인프라도 풍부합니다. 양지 행정복지센터, 양지파출소, 농협 등은 물론 태봉산과 양지 근린공원, 캠핑장, 골프장까지 인접해 녹지 공간과 함께하는 그린 라이프가 가능하겠습니다. 교통도 훌륭한데요. 양지 IC를 통해 영동고속도로 진입이 수월하며 세종 포천고속도로, 수도권 제2순환고속도로와 연계해 서울까지 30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또한 동용인 IC가 예정되어 있어 용인의 심장, 반도체 클러스터로의 이동도 10분대로 매우 편리하겠습니다. 게다가 삼성전자 300조 원, SK하이닉스가 120조 원을 투자하여 세계 최대 규모 시스템 반도체 생산기지로 거듭나면서 약 700조 원에 달하는 경제 파급 효과와 160만 명 이상의 고용 창출과 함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그리고 용인 국제물류단지가 형성하는 경제 트라이앵글의 직접적인 수혜 단지로 미래 가치 상승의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겠습니다. 클러스터 용인 경남아너스빌 1차 계약금 500만 원에 5%로 입주시까지 추가 비용이 없습니다. 게다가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을 드리니까요. 빠르게 오셔서 좋은 동호수 선점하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모델하우스 매일 운영 중입니다. 문의가 있으시거나 방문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화면에 나오는 번호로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